여섯 번째, 음성은 많은 물소리와 같다 하였습니다. 음성이 많은 물소리와 같다는 것은 주의 위엄을 나타냅니다. 이는 주의 음성이 거센 바다의 파도치는 소리나 홍수가 쏟아질 때 들리는 큰 물소리처럼 불가항력적인 위엄과 권능을 나타냅니다. 재림의 주로 오시는 예수님의 음성은 믿는 자들에게는 사랑과 친밀한 음성으로 들릴 것이지만 죄인들에게는 두렵고 무서운 음성으로 들려질 것입니다. 일곱 번째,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다 하였습니다. 일곱 금촛대는 일곱 교회를 가르치며 주님의 오른손에 들려있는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들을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일곱 교회 사이에 왕래하시며 주의 사자들을 붙들고 주관하십니다. 여덟 번째, 입에서 좌우의 날선 검이 나온다 하였습니다. 예수님의 입에서 나오는 좌우의 날이 서 있는 검은 심판의 권위를 나타냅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경이라는 헬라어 케논에서 왔는데 그 의미는 표준, 잣대를 뜻합니다. 하나님의 입으로 나온 말씀의 계시를 기록으로 남긴 것이 성경입니다. 검은 각 사람의 옳고 그름을 정확하게 성경의 잣대로 재어 분리시키는 심판적 기능을 묘사합니다.